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리보는 12월 5일 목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일 특징주 점검 먼저 해볼 텐데 상승한 종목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코리아센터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 후 나흘 만에 반등하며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둘째, 제이웨이 같은 경우에는 69.85억 원 규모의 주주우선 공모 유상증자 결정 소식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삼각합병 완료에 따른 최대 주주 및 특별 관계자 지분 변동 속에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다음 전일 특징주 점검 하락한 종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남화토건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대북 강경 발언에 대북 관련주들이 하락하면서 약세를 보였습니다. 둘째, 에이티세미콘 같은 경우에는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들이 하락하면서 그 와중에 12 발행 및 유상증자 결정 소식에 에이티세미콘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셋째, 대덕전자 같은 경우에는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협상 지연 우려 등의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약세를 보이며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다음 12월 5일 목요일에 관심 갖고 봐야 될 섹터 및 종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정보통신망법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는데요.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가 데이터 3법 가운데 정보통신망법을 개정안을 의결을 했습니다. 3법 모두 상임위를 통과하면서 연내 처리 가능성이 높아졌는데, 데이터 3법은 개인정보를 가공 처리한 가명정보를 산업연구 등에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과 개인정보보호위원회의 기구의 설립, 법 체계 정비 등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3법 가운데 가방위가 처리한 정보통신망법 개정안은 정보통신망법과 개인정보보호법에 분산된 개인정보 관련 조항을 개인정보보호법에 통합하고 개인정보보호위원회 설립에 따른 방통위의 개인정보 관련 기능을 이관하는 내용입니다. 이에 따라서 정보통신망법 관련주인 오픈베이스나 링네트, 데이타솔루션, SCI평가정보, 엑셈, 소프트센, 디엔에이링크, NICE평가정보, 콤텍시스템 같은 정보통신망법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에이치엘비 그룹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는데요.
에이치엘비의 진양곤 회장은 전자공시를 통해서 본인이 포함한 특별 관계자 보유 주식 등의 수 및 보유 비율이 기존 13.90%에서 15.34%로 변동했다라고 공시를 했습니다. 보고 사유로서는 에이치엘비 유에스에이와 엘에스케이 바이오 파트너스 간의 삼각합병 완료에 따른 보유 주식 및 특별 관계자의 변동, 주식담보대출 계약기간 연장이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엘비 그룹주인 에이치엘비나 에이치엘비생명과학, 에이치엘비파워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시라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반도체 관련주들 하락에 주의하셔라 라고 말씀드려 보겠는데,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협상 타결 지연 시사 발언 등에 이제 뉴욕 증시가 하락한 가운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1.54% 약세 마감하는 모습을 보였고, 반도체 관련주인 인텔 같은 경우에도 2.76% 빠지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도 2.50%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고, 그 외 퀄컴이나 램리스크 같은 경우에도 2% 정도씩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대부분의 주요 반도체 관련주들이 하락 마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대표 관련주 이런 것들과, 그리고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 뭐 반도체 장비나 재료 부품 관련주로 되어 있는 뭐 대덕전자나 이녹스첨단소재, 테스나, 예스티, 에스에프에이 같은 이런 종목들 하락에 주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미리보는 12월 5일 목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내용 전달 전부 드렸고요. 방송 보시고 유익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누르시고 댓글에 감사합니다라고 남겨주시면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